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천수답의 새벽 묵상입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이사야서를 함께 묵상해 가겠습니다. 변질될 것인가 변화될 것인가, 이사야 일 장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선지자들의 대표적인 인물이지요. 그의 기록은 약 구십 회에 걸쳐서 신약 성경에 인용될 만큼 그의 위치는 아주 확고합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칠 절에는 이 책을 선지자 이사야의 글이라고 불렀고 사도행전 팔 장 삼십 절에도 선지자 이사야로 되어 있습니다. 그의 봉사는 육십 년에 걸친 대장정이었으며 그의 활동은 미가나 아모스와 같은 다른 선지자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쳤습니다. 젊은 시절에 부름을 받아서 성실한 직무를 수행하고 늙어서도 끝까지 하나님의 음성으로 나라와 백성과 군주들에게 성실한 책무를 다하던 선지자는 히스기야의 후계자 므낫세에 의해서 순교를 당합니다. 히브리 전승에 의하면 이사야는 이 배도한 왕 므낫세에 의해 톱으로 켜서 죽임을 당하였다고 전해집니다. 영감의 기록도 어떤 이들은 톱으로 켜는 것을 당했다는 기록을 남김으로 전승과 영감의 기록이 일맥상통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이렇게 마지막 죽음의 순간까지 부름을 입고 줄기차게 하나님의 음성의 역할을 다하던 선지자는 자신의 사명을 다하였습니다. 그는 그의 목소리뿐만 아니라 삶으로 기별을 전한 사람이었습니다. 필요하다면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내까지 송두리째 백성을 깨우고 기별을 전하는 데 실물교훈으로 사용되어졌습니다. 선지자의 목소리가 잦아들고 악한 왕이 죽인 의인들의 목소리가 사라지자 결국 나라는 몰락의 길로 가고 말았습니다. 따라서 므낫세 이후 유다는 급격히 패망의 길을 걸었고 마침내 육백오 년 비씨 선지자가, 선지자가 순교의 피를 흘린 후 약 팔십여 년이 지난 후에 나라는 일 차 바벨론 침공을 받았고 그 후 이 차, 삼 차 침공을 받아서 오백팔십육 년 비씨에 몰락하고 말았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그의 첫 번째 장부터 변질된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신실하던 성읍이 어찌하여 창기가 되었는고 정의가 거기에 충만하였고 공의가 그 가운데 거하였더니 이제는 살인자들 뿐이로다. 네 은은 찌꺼기가 되었고 네 포도주는 물이 섞였도다. 네 고관들은 패역하여 도둑과 짝하며 다 뇌물을 사랑하며 예물을 구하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지 아니하며 과부의 송사를 수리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전능하신 자가 말씀하시되 슬프다. 내가 장차 내 대적에게 보응하여 내 마음을 편하게 하겠고 내 원수에게 보복하리라. 선지자는 여호와의 말씀으로 고발하면서 하늘과 땅을 증인으로 초청합니다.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소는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저들은 변질된 것이었습니다. 순수함은 사라지고 예배는 형식화되었으며 의식은 무의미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아주 인수격으로 해석되었고 관원들과 재판관들은 의를 저버리고 뇌물을 위하여 판단하며 제사장들은 일을 위하여 봉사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이런 가운데 진행되는 모든 의식들과 절기와 안식일마저도 무의미하다고 손사래를 치며 거부하신 것입니다. 저들의 위선과 외식을 거북하고 토할 것 같아서 견딜 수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변질될 것인가? 변화될 것인가? 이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아주 중요한 삶의 키워드입니다. 변질은 패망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명령은 변질이 아니라 변화입니다. 성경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있는 것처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하나님, 우리 아버지, 변화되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 성화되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 영적으로 성숙되게 해 주십시오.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변질되지 않게 해 주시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